귀여운 차네. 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기장, 부산 기장 롯데 동부산 아울렛 가서 사온 구찌. 포장 진짜 예쁘다. 구찌 언박싱. 맨날 옛날에는 구찌 흰색 봉다리인데 이제 초록색 봉다리다. 초록색 봉다리. 아, 구찌 색깔 너무 예쁘다. 구찌 스카프 언박싱. 짜라란. <laughs> 이거 나온 지는 좀 됐지만 내한테 어울려서 산 구찌 스카프. 예쁘게 담아줬는데 차에서 싣고 오니까, 응? 예쁘게 리본도 매놨다. 구찌 택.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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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I love 구찌.